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여러분 교재 63쪽에 있는 연습 문제를 진행하겠습니다. 자, 소스 인터넷이다 라는 파일을 불러와서 여기에 있는 1, 2, 3, 4, 5, 6번을 처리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자, 조건은 여기에 나와 있는 것이고요. 물론 교재에도 정답이 나와 있지만 여러분이 정답은 가린 상태에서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수업 일수를 구하십시오 그랬고 뭘 가지고 구하자라고 그랬냐면 if 함수와 라이트 함수를 이용하세요 그랬어요. If 함수 같은 경우는 조건을 물어보게 되는 거죠. 조건이 무엇이냐면 관리 코드의 마지막 한 글자가 1이면 이게 바로 조건이 되는 거죠. 네, 그럼 관리 코드의 마지막 한 글자, 오른쪽에서 첫 번째 글자가 1이냐라고 물어보면 되겠죠. 네, 그래서 우리가 엑셀 화면에서 수업 일수 중에서 if 함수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함수 삽입 단추를 눌러주면 이런 창이 보여지게 되는 거죠. 자, if 함수의 형식은 어떻게 되었어요? 여기다가 조건을 쓰는 것이고, 여기다가 참일 때 표시될 걸 쓰는 것이고, 자, 여기다는 거짓일 때 표시되는 걸 쓰는 거죠. 자, 조건이 뭐였냐면 관리 코드의 마지막 글자가 1이면 마지막 글자, 즉 라이트 함수가 되겠다라는 거죠. 관리 코드. 자, 관리 코드의 첫 번째 셀 쉼표 1 이렇게 되는 거죠. 이 말은 관리 코드에 가서 오른쪽에서 한 글자를 가져와라. 그것이 무엇이냐, 1이냐, 1하고 같으냐라고 물어보는 거죠. 이게 바로 조건이 되는 거죠. 자, 여기서 여러분이 정말로 중요한 것이 무엇이냐면 여기 있는 1은 숫자예요, 문자예요? 네, 문자입니다. 그래서 반드시 양쪽에 따옴표가 들어가야 된다는 거. 만약에 여기서 따옴표를 하지 않으면은 오류가 발생이 됩니다. 자, 1이 아니면 어째요? 또 2냐라고 물어봐 줘야 되니까 우리가 빠른 처리를 하기 위해서 여기 있는 수식을 복사를 하세요. 네, true이면 일단 1이면 자, 주 1회다라고 써주면 되는 것이고, 아니면 여기서 다시 한번 물어봐 줘야 되니까 다시 한번 if 함수가 이렇게 들어와야 되는 거죠.
그러면 이제 수식 입력줄에 보면 if가 뒤에 있는 if가 있죠. If를 눌러주면 이렇게 if 창이 나오죠. 조건에다가 붙여넣기를 해서 2를 뭘로 고치면 되는 건가요? 2로 고치면 되는 거죠. 2면, 자, 2면 무엇이다? 주 2회다 라는 거죠. 주 2회. 자, 나머지는 다 무엇이다? 주 3회이다 라고 해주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 있는 조건에 입력을 할 때는 따옴표를 여러분이 직접 입력을 해줘야 되지만 true다 false에다는 따옴표가 자동으로 들어가게 됩니다. 네. 자, 이렇게 했으면 확인 눌러주면 조건에 만족된 결과를 우리가 얻을 수 있겠죠. 자, 그리고 채우기 핸들로 드래그 해주면 되겠고요. 자, 두 번째 조건을 볼까요? 네, 순위를 구하는데 학습자의 내림차순 순위를 구한 결과에다가 위를 붙여주세요. 그랬어요. 그래서 몇 위다라고 되는 거다라는 거죠. 네, 학습자명 이걸 가지고 순위를 구하십시오 라는 거죠. 랭크 함수를 쓰시오 그랬으니까 우리가 자, 랭크 함수를 쓰도록 입력하도록 합니다. 자, RA까지만 쓰면 랭크가 보이죠. 네, 함수 삽입 단추 눌러서 자, 뭘 가지고 구하라? 학습자 명을 가지고 구해라. 그래서 학습자 명의 첫 번째 셀을 눌러주고 두 번째는 얘가 무슨 자리가 되는 거죠? 범위가 되는 거죠. 그래서 학습자 명을 전체 드래그하고 반드시 뭐를 눌러라? F4키를 눌러서 전체 범위를 고정을 시켜야 된다라는 거고, 자, 내림차순으로 구하세요 그랬으니까 오더는 생략을 해도 되죠. 만약에 오름차순으로 구하세요 라고 하면 여기다 뭐를 쓰나요? 2를 써주면 됩니다. 이렇게 하면 이제 1, 2, 3등이 결과가 나올 거고 끝에다가 위를 붙이시오 그랬으니까 연결 연산자 and를 쓰고 위 이렇게 적어주고 엔터를 쳐주면 됩니다. 됐죠? 그래서 채우기 핸들로 드래그 해주면 우리가 결과를 얻을 수 있지요.
자, 다음 조건 한번 볼까요? 네, 다음 조건은 수강료에 관련된 건데 수강료가 10만 원 이하인 네, 강좌 비율은 무엇입니까? 강좌 비율은 얼마냐라는 거죠. 그래서 전체 강좌에 대한 수강료가 10만 원 이하인 강좌의 비율을 구하고 백분율을 소수 이하 자릿수 첫째 자리까지 표시하십시오. 그랬죠. 그래서 예를 들어서 12.3% count if 함수와 count A 함수를 쓰세요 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엑셀로 가서 우리가 비율을 구할 때는 어떠세요? 전체 분에 해당되는 것으로 해주면 되죠. 그러니까 여기서 수식은 어떻게 나와주면 되냐면 조건에 만족하는 거 count if 함수 나누기 총원 count A 함수 이렇게 구해주면 되겠다라는 거죠. 그래서 전체 count A는 전체 인원수가 되겠고 네, count if는 만족한 인원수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나누면은 백분율로 형태로 소수의 한 자리가 나올 거고 그걸 백분율로 표시하면 되겠죠. 그럼 먼저 count if에 관련된 걸 처리하기 위해서 여기다 커서를 놓고 함수 삽입 단추를 눌러주는 거죠. 자, 조건이 뭐냐면 수강료죠. 수강료의 전체 범위. 그 다음에 얘는 채우기 핸들이 없어요. 그냥 한 번 구하면 끝이에요. 그래서 절대참조엔 신경을 안 써도 되고 조건에다는 따옴표를 하고 작거나 같다 10만 이렇게 입력해주면 되죠. 그래서 이 범위 안에서 네, 10만 원 이하인 것은 몇 개냐라는 거죠. 자, 이제 count A 부분 한번 클릭을 해서 이 부분에 커서를 놓고 전체 개수, 전체 수강료의 개수를 눌러주면 되죠. 그리고 자, 됐나요? 일단 확인 누릅니다. 그러면 이렇게 되죠. 됐나요? 네. 자, 소수의 자릿수 조절하는 방법은 여기서 조절해주면 돼요. 이렇게. 네, 늘리고 줄이고 이렇게. 그 다음에 여기 있는 퍼센트 표시해주면 되겠습니다. 네, 그 다음에 이제 다음 조건을 살펴볼까요? 네, 회화 수강료의 평균을 구해주세요. 그랬습니다. 조건이 뭐였어요? 회화인 것, 구분이 회화인 것에 네, 수강료 평균을 구해 주십시오. 그랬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엑셀 화면으로 들어가서 무슨 함수를 쓰세요? 라고 그랬나요? 네, daverage 함수를 쓰세요. 라고 그랬죠. 그래서 daverage 함수를 찾아가겠습니다.
네, daverage 함수. 다음에 함수 삽입 단추 눌러주고. 자, 이거는 범위가 어떻게 되나요? 첫 번째는 데이터베이스 전체 범위, 그 다음에 평균을 구할 필드, 그 다음에 조건을 해주는 거죠. 그래서 데이터베이스는 B4부터 해가지고 모든 데이터를 범위 지정해주면 되고, 자, 무엇의 평균을 구하시오 그랬어요? 수강료의 평균을 구하시오. 범위 지정을 여기서부터 했기 때문에 여기서부터 1번, 2번, 3번, 4번 해서 얘를 꽝 찍어도 되고 숫자 4를 적어도 되고요. 자, 조건은 뭐여야 되느냐? 회화여야 된다. 회화만 찍으면 돼요, 안 돼요? 안 됩니다. 구분 회화 이렇게 해줘야 된다라는 거죠. 확인 눌러주면 이렇게 되고, 자, 세 자리마다 쉼표가 들어와 줘야 되기 때문에 여기 있는 쉼표 단추를 한번 눌러주면은 세 자리마다 쉼표가 들어오게 됩니다. 됐죠? 다음 조건입니다. 5번 조건. 가장 긴 수강기간, 수강기간 중에서 가장 긴 거, 즉 수강기간 중에서 가장 큰 값을 적어주세요 라는 거죠. 되었나요? 네. 정의된 이름을 사용하십시오 그랬습니다. 그래서 자, max 써주고, 네, 함수 삽입 단추 눌러주면, 네, 가로를 제가 안 해서 그렇죠? 네, max 여기를 더블 클릭을 해주고 함수 삽입 단추를 눌러주면 이렇게 되죠. 그리고 나서 어때요? 범위 지정을 해주면 되는데 정의된 이름을 사용하세요 그랬죠? 자, 어디에 정의가 되어 있나요? 네, 수식에서 사용해 보면은 수강 기간이 정해져 있습니다. 됐죠? 이 수강 기간, 즉 이 범위 안에서 최대값을 구해주세요 라는 거죠. 네, 해주면 12가 나오게 됩니다. 됐죠? 자, 다음 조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조건은 무엇이냐면 여러분이 네, 이거죠. 네. H14셀에서 선택한 강좌명에 대한 수강료를 표시해 주세요 그랬습니다. 그래서 네, 지금 여기에 해당된 수강료가 얼마냐라는 거죠. 네, 그래서 네, 갖다 기호 해주고 네, 뭘 찾습니까? VLOOKUP을 사용하세요 그랬죠. 그래서 VLOOKUP 해서 함수 삽입 단추 들어오고요. 다시 한번 입력하겠습니다. VLOOKUP 보이시죠? 더블 함수 삽입 단추 클릭.
자, VLOOKUP은 채워야 되는 게 네 군데나 있다라고 그랬죠? 먼저 찾을 거, 뭐랑 똑같은 걸 찾을 거예요? 이거랑 똑같은 걸 찾겠다. 자, 테이블의 범위는 조심해 줘야 됩니다. 우리가 지금 찾을 게 강좌명이죠. 그래서 강좌명부터만 드래그가 되어야 됩니다. 관리 코드부터 드래그 해버리면 얘는 무조건 첫 번째 열하고만 비교하거든요. 그러니까 여기를 비교해보면 당연히 없는 거죠. 그래서 테이블의 범위는 반드시 해당되는 열부터 드래그 해주면 되고요. Column index number는 무엇이냐면 표시할 게 무엇이죠? 수강료죠. 수강료가 몇 번째 위치하느냐. 하나, 둘, 세 번째 위치하니까 3이라고 적어주면 되고, 그 다음에 여기는 정확하게 일치하는 것을 찾겠다 해서 0이라고 써도 되고 false를 써도 되고요. 네. 됐죠? 네, 확인 눌러주면 해당되는 수강료가 되죠. 그래서 여러분 여기를 딱 눌러가지고 또 다른 거 눌러주면 해당되는 수강료가 맞는지 네, 다시 한번 살펴보면 되겠습니다. 자, 7번 조건입니다. 조건부 서식의 수식을 사용해요. 학습자가 300 이상인 행 전체라는 말이 나왔죠. 네. 다음에 파랑으로 적용하십시오 그랬어요. 네. 그러면 이렇게 영역 지정해주고 홈에 가서 조건부 서식에 가서 네, 새 규칙의 수식으로 가서 이 부분에서 수식을 적어주면 되죠. 학습자 명이 그랬으니까 학습자 명의 첫 번째 셀을 눌러주고 달러의 위치를 바꾸기 위해서 F4키를 두 번 눌러주고, 자, 조건이 300 이상이다 그랬으니까 크거나 같다 300을 적어주면 되죠. 그리고 서식 눌러서 자, 무슨 색 찾아요? 네, 파랑색 찾아주면 되겠습니다. 글꼴 색을 파랑을 선택을 해주고 확인, 확인 해주면 이런 모양이 되죠. 자, 테두리가 좀 깨진 거는요, 이렇게 해서 다시 한번 모든 테두리 한번, 굵은 상자 테두리 한번 해주면 깔끔하게 처리가 되겠죠. 자, 다음 문제는 여러분 교재 64쪽에 있는 연습 문제 3번입니다. 소스 전국이라는 파일을 불러와서 여기 있는 문제를 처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순위, 개장 요일, 충청지역 이용객 합계, 강원지역 골프장 수, 그다음에 최대 주말 그린피, 그다음에 이용객을 구하는 문제군요.
자, 첫 번째 조건입니다. 순위를 구하는데 이용객 여기가 있군요. 이용객의 내림차순 순위를 구하는데 1등부터 4등까지만 구해라 라는 거죠. 그러니까 1, 2, 3, 4등까지만 표시를 하고 나머지는 공백으로 표시하십시오. 그랬어요. 그러면 이 문제 같은 경우는 여러분 어떻게 해주면 좋을까요? If 함수를 쓰겠죠. 그래서 if 조건을 어떻게 해주면 되죠? 순위가 4 이하냐라고 물어봐주면 되겠죠. 자, 우리가 한번 처리해 볼까요? 자, 엑셀 화면에서 여기 있는 순위에다 클릭을 해주고 일단은 if 함수 들어오겠습니다. 네. 그래서 함수 삽입 단추 눌러주고, 자, 조건이 뭐죠? 순위가 4 이하냐. 순위 구하는 함수가 랭크죠. 랭크가 4 이하냐. 일단 이렇게 해주면 되는 거죠. 그래서 yes이면 랭크를 표시하고 아니면 공백을 표시하겠다. 그렇게 해주면 되는 거죠. 그럼 이제 랭크 구하러 가야죠. 그래서 수식 입력줄에 보면 랭크가 있어요. 랭크 한번 눌러볼까요? 네. 그러면 이게 랭크 화면으로 보이죠. 자, 그러면 이제 다른 거 생각하지 않고 여기서 랭크만 구해보세요. 이용객의 첫 번째 셀. 자, 두 번째는 이용객의 전체 범위 F4. 자, 오름차순, 내림차순, 내림차순이군요. 내림차순 구할 때 우리는 뭐죠? 생략한다 라고 그랬죠. 자, 여기까지 순위를 구했어요. 그럼 이제 if 함수로 다시 돌아가야 되겠죠? If 함수로 돌아가려면 여기는 if를 눌러주면 되죠. 자, 여러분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뭐예요? 순위죠. 이거 복사하세요. 이게 순위예요. 순위가 4 이하냐? 4 이하면 뭐를 표시하자? 표시할 거, 순위를 표시하자. 순위, 컨트롤 V 눌러주면 되죠. 아니면 뭐 하겠다? 공백을 표시하겠다. 따옴표 두 번 해주면 되겠죠. 확인해 볼까요? 네, 나왔죠? 채우기 핸들로 드래그 해주면 1, 2, 3, 4까지 표시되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됐죠? 자, 2번 조건 보세요. 2번 조건은 뭐냐면 개장일의 요일을 구하세요. 개장일이 여기 있군요. 이것의 요일을 구하는데 choose와 weekday 함수를 사용하십시오. 그랬어요. 자, choose 함수로 들어갑니다. choose. 자, choose 함수 들어가서, 네, choose 함수는 뭐죠? 여기 들어오는 숫자에 따라서 그것이 1이면 2면이죠. 그러면 여기서 요일이 나와줘야 되는데 weekday라는 함수는 요일을 알려주는데 요일을 그냥 월화수목금토로 알려주는 것이 아니라 1, 2, 3, 4로 알려줘요. 그래서 여기서 weekday 함수로 이렇게 들어오자라는 거죠.
네, 됐죠? 그래서 weekday 갔다 오겠습니다. Weekday 눌러주세요. 수식 입력줄에. 그럼 weekday 함수로 들어왔죠. 시리얼 넘버, 어떤 날짜를, 개장일을 찍었어요. 여기다가 리턴 타입을 써줘야지 되는 건데, 여러분이 여기 보면, 네, 우리가 보통 달력에서 보면 일요일부터 되어 있죠. 그러면 여기 같은 경우는 유형을 1이라고 쓰는 거죠. 이렇게. 이렇게. 그러면 여기 있는 이 결과값이 1이면 1로 나오는 거예요. 1이면 아, 이거는 일요일이구나. 2이면 월요일이구나. 그런 타입을 결정해 주는 거예요. 또는 뭐 어떤 다른 나라에서는 월요일을 1로 잡는 경우가 있겠죠. 그럴 땐 유형을 2로 적어라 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유형을 1로 잡습니다. 그 다음에 choose 함수 돌아가세요. Choose 누르세요. 자, 여기서 만약에 1이 나왔다. 그럼 무슨 요일? 일요일. 일요일. 일요일 쓰는 거죠. 네, 탭 누르세요. 월요일 탭. 화요일 탭. 네, 오타 나면 안 되겠죠? 네. 자, 화요일, 수요일, 목요일, 금요일, 토요일 이렇게 적어주면 됩니다. 자, 다 끝났어요. 확인 눌러보세요. 네, 그러면 얘는 화요일이 나오는군요. 채우기 핸들로 드래그 해주면 돼요. 자, 여러분 choose 요일을 구할 때 choose 함수와 weekday 함수 섞어서 쓰는 거 기억해 주면 돼요. 이 여기 나온 숫자에 따라서 1이면, 2면, 3이면 이런 식으로 가면서 요일을 구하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3번 문제 읽어보세요. 충청 지역의 이용객의 합계를 구하는데 DSUM 함수를 이용해서 구하십시오. 그랬어요. 충청 지역의 이용객 합계. 네, 합계니까 우리가 이제 DSUM 함수를 써서 처리해주면 되는데요. DSUM 처리할까요? 자, 데이터베이스 함수입니다. 함수 삽입 단추 데이터베이스. 그러면 무조건 제목 포함해서 데이터를 전체 지정해주고, 자, 그 다음에 필드는 이 필드 중에서 하나 골라줘야 되겠죠? 어디에 합계를 구할 거예요? 이용객의 합계를 구하자. 그래서 이용객을 찍어주면 되죠. 조건이 뭐죠? 충청 지역, 지역이 충청이다. 충청만 꽉 누르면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지역과 충청을 같이 드래그 해준다. 확인 눌러주면 되죠? 자, 얘를 보세요. 표시할 예, 세 자리마다 쉼표가 들어갔어요. 그래서 여기 있는 세 자리마다 쉼표 스타일 눌러주면 됩니다.
되겠죠? 네. 그 다음에 자, 4번 조건 보세요. 네, 정의된 이름을 이용해서 구한 결과값에 뭐를 붙여라? 개를 붙이시오. 그랬어요. count if 함수를 이용하시오. 강원 지역, 여기서 강원 지역의 개수를 구해주세요. 라는 거죠. 그래서 네, count if 함수 들어갑니다. 자, 이렇게 쓰면 count if가 보이죠. 더블 클릭을 해주고 함수 삽입 단추를 눌러요. 자, 우리가 찾고자 하는 것은 강원이 포함된 곳이니까 여기 있는 데이터를 모두 지정해 주면 되죠. 그러면 우리가 이제 이름 설정을 해놨기 때문에 지역이 자동으로 보이는 겁니다. 자, 조건은 따옴표 해주고 뭘 찾자? 강원. 자, 강원 이렇게 써줘도 되고요. 또는 여러분이 강원 셀이 있는 곳을 한번 눌러줘도 됩니다. 그 다음에 끝에다가 뭐를 붙이시오? 개를 붙이시오. 수식 입력줄 끝에다가 and 표시해주고 따옴표 해주고 개 적어주면 되겠다라는 거죠. 엔터. 네. 그랬더니 3개 하고 나오군요. 자, 다음 조건입니다. 최대 주말 그린피를 찾으십시오. 그랬습니다. 여기 주말 그린피가 있죠? 이 중에서 최대값은 무엇이냐? max 함수를 쓰세요. 그랬죠? 그래서 max 함수는 간단하니까 우리가 여기서 max 가로 열고 다른 조건 없으니까 주말 그린피를 드래그 해주고 네, 엔터 쳐주면 됩니다. 세 자리마다 쉼표 주기 위해서 한번 클릭해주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자, 이용객을 구하는데요. 이용객은 뭐냐면 이 H14셀에서 선택한 이용객을 표시하십시오. 그거죠. 그러니까 코스카니까 해서 코스카를 찾아서 코스카의 이용객은 9998이다. 이걸 표시해라 그거죠. 자, 무슨 함수를 사용하시오? VLOOKUP 함수를 사용하시오. 그래서 VLOOKUP 함수 들어옵니다. 함수 삽입 단추 눌러주고 자, lookup value 찾을 게 무엇이다? H14이다. 테이블의 범위 중요하다라고 그랬죠? 코스카가 포함된 이 부분부터 시작을 해줘야 됩니다. 끝까지 드래그 해주고 자, 표시할 것이 무엇인가요? 표시할 것이 이용객이죠. 그럼 여기서부터 영역 지정을 했으니까 1번, 2번, 3번, 4번, 5번, 6번 이용객에 6이라고 써야 되겠군요. 자, 정확하게 일치하는 것을 찾겠습니다. 0이라고 적어주면 되겠죠? 확인 눌러주면 이렇게 표시가 되겠습니다. 또 세 자리 쉼표 한번 눌러주면 되겠죠.
다음 조건입니다. 조건부 서식의 수식을 이용을 해서 이용객이 5천 이하인 행 전체에 대해서 파랑을 적용하자 그랬죠. 자, 중요한 행 전체라는 말이 들어왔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드래그 해주고, 네, 홈에서 조건부 서식에 새 규칙을 눌러서 수식을 사용하를 눌러서 이 부분이죠. 이용객을 한번 클릭해주고 F4 두 번 눌러서 달러의 위치를 바꿔줘야 되죠. 자, 5천 이하다라고 그랬습니다. 작거나 같다 5천. 그죠? 5천 이하인 셀은 서식을 눌러서 파랑을 적용을 하자. 그리고 확인, 확인 해주면 이런 결과를 얻을 수 있죠. 자, 테두리 조금 정리하기 위해서 여기서 모든 테두리 한번, 굵은 상자 테두리 한번 해주면 깔끔하게 처리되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